네, 하우스, 작은 하우스보트 소개하겠습니다. 어, 이천십오 년식이에요. 엔진, 트레일러, 그 다음에 보트, 어, 다 같은 해에, 어, 구입하셔가지고 이제 운영해오던 보트고요. 이천십오 년식입니다. 엔진 사용시간은 천백십육 시간이에요. 그래서, 음, 적당히 사용하셨고 관리는 되게 잘하셨어요. 비도 안 맞게 관리하셔가지고 상태 좋고, 제가 검은색 에이에프 칠해놨고요. 제가 조금 이렇게 깔끔하게 좀 만졌습니다. 워낙 깔끔하게 이렇게 관리도 하셨지만, 예, 이렇게 보시면은, 음, 외관도 깔끔하고 십오 년식이니까요. 관리 잘 된 십오 년식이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트레일러는 알루미늄 트레일러 카라반이고요. 트레일러도 딱 맞고, 어, 이게 뭐 외관 수리하는 흔적 없고요. 엔진도 되게 깔끔하고 상태 좋습니다. 최근에 마린 업체에서 뭐 간단한 소모품이랑 정비는 하셨고, 일단 엔진 상태가 머큐리인데 되게 힘이 좋고 소리도 조용하고요. 백십오 마력입니다. 백십오 마력. 시트는 최근에 시트 천갈이를 하셨고요. 아, 좀 어, 어창입니다. 어창은 이게 호주, 호주, 오스트레일리아 보트로 알고 있는데 이렇게 어창이 설치되어 있네요. 자연순환식 어창입니다. 그 다음에 시트, 그 다음에 이렇게 됐고요. 요거는 제가 이제 좀 낡아서 이걸 바꾸려고 지금 좀 안 맞아서 요거는 제가 맞게끔 껴가지고 설치할 거고요. 그 다음에 이게 반퀴 돌리면 이게 보면 이렇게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뜨고 여기 이제 시간이 나옵니다. 여기 보시면 천백십구 시간이라고 써져 있죠. 천백십구 시간. 이렇게 연료 게이지, 볼트 게이지. 그냥 요거는 지금 오, 오디오인데 오디오 내 주문해놨습니다. 오면 설치해 드릴 거고요. 어탐은 이게 액정에 점이 생겨가지고 제가 그냥 떼버렸어요. 근데 칠 인치 정도 들어갈 수 있는 지금 크기인데 뭐 중고로 구해서 구해드리든지 어탐 가격 좀 빼드리든지 그런 식으로 하려고요. 여기 보시면은 여기는 이제 안에 보통 이제 이 정도 보트는 아이들이, 어린 아이들이 있는 그런 집이 좀 선호하는 보트긴 한데요. 이게 잘 시장장치 되고 열쇠 잠글 수 있고요. 하우스 안이 적당한 크기입니다. 아니, 적당한 크기 아니라 좀 작죠? 작은데 뭐 포타포티 이동식 화장실을 놓을 수도 있고, 선미 오 미터 이십짜리 보트입니다. 하지만 이 좌우가 넓어가지고 십구 피트, 이십 피트 정도 생각하셔야 돼요. 규모, 규모 면에서 일본의 십구 피트, 이십 피트 정도, 정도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 정도 무게에 그 정도 이게 빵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 엔진도 머큐리 백십오 마력이 올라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적당한 그런 무게와 어, 이게 무게와 힘으로 파도도 가를 수 있고, 어, 장단점이 있습니다. 불침선이라고, 어, 제조사에서 홍보를 하고 있고요. 아래 우레, 우레탄이 다 깔려 있어요. 뭐 제조사 얘기대로라면 뭐 물에 침수돼도 배가 가라앉지 않고 안전하게, 어, 생명은 구할 수 있겠죠. 배는 이제 그럴 일은 당연히 없겠지만요. 어, 지금 보면은 뭐 궁금한 거는 전화하셔가지고 문의하시면은 상세하게 안내해 드릴 거고요. 이쪽 아래 배터리실이 배터리가 두 개 있습니다. 두 개. 배터리, 배터리 차단장치 이쪽에 있고요. 이쪽에 보려나 모르겠지만 배터리도 되게 괜찮습니다. 이렇게 나머지는 제가 사진으로 좀 안내를 해 드릴게요.